전체 공격.
마무리해 주시고.
중앙 오른쪽.
가중형. 가중형 그림
일로 먹귤님, 예, 먹귤님 위로 가세요. 예. 좀 더 가까이. 오케이.
나이스.
헬브님 괜찮나? 저 정도 거리?
그러니까 실버님,
괜찮을 것 같다. 예. 살짝 앞에 있어서.
아, 다행이다.
오케이.
나이스. 완벽했다.
이게 거리가 감이 안 잡,
도발. 환희. 날개 핑크버스터.
딜딜딜. 연한개 넣었어요.
환생장. 환희.
자, 인셉션만 던지면 돼. 한 대, 두 대, 세 대.
움직이는 시체. 환희.
네.
도발. 풋볼. 깊이. 환희.
아, 도트 리필 하실 분 준비하시고. 하세요.
아, 도트리표 안 됐다. 리플 하나 왜 밀렸지?
아, 오케이, 나도 위.
네, 제가 위로 올라갈게요.
날개 결정체.
예, 먹귤님 거기 있으면 돼. 아, 빈이 안 맞죠? 오케이. Good.
결정체로부터 멀어지기.
똥땡이 쪽으로, 하리 쪽으로 오세요, 하리 쪽.
화염 방사 유도.
실버님, 아, 너무 아파. 일자로 그냥 뛰셔야 돼, 전질.
진심됐다.
아, 먹귤님 가면 안 돼.
아, 죄송, 저 잘못 왔어요.
아, 뜨거워.
저 이거 다,
<laughs>
가중형. 가중형 그림 머플 상처.
순간 알렉산더랑 심판장 잘못 봤어요. 죄송해요.
아, 잘 됐다, 그래도 진심.
네. 진심 잘 됐고, 네.
만들었다.
아.
예, 이렇게 하고,
받는 데미지 증가. 공격과 전투 활동.
나이스, 저거 펌프.
고양이 뛴 곳에서, 그, 고양이 뛴, 아, 고양이래.